안녕하세요. 어, 유튜브 훈련소에서 최초로 이렇게 밖에 야외에서 촬영을 시작해 보는데요. 어, 오늘 제가 방문한 이곳은 SPP 이공이이라는 서울산업진흥원에서 주최하는 콘텐츠 마켓입니다. 어, 오늘 저는 여기서 많은 크리에이터들과 그리고 행사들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살펴보고요. 우리 유튜브 훈련소 초보 유튜버들에게 좀 잘 맞는 어떤 콘텐츠를 판매 개척을 할 수 있는지, 수익화는 어떤 식으로 일어날 수 있는지 여러 가지 콘텐츠, 아이디어 또는 인사이트를 얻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튜브 훈련소 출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산업진흥원 콘텐츠 육성팀 김지희 선임입니다. 저는 이번 SPP 행사 운영 지원을 담당하고 있는데, 에스피피는 서울 프로모션 플랜의 약자로 이 행사에서는 주로 비즈니스 상담회를 메인으로 콘텐츠 기업들이 비투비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들 간에 서로 어떤 식으로 거래를 할 수 있는지 셀러와 바이어가 만나서 아이피를 거래하고 그런 매칭 상담이 진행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Next Unicorn 아이알 피칭이라고 저희가 그 콘텐츠 기업들이 투자 지원을 받을 수 있는 피칭 세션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해당 세션에서 우수기업 다섯 개사를 선정해 투자 지원금을 지급할 예정인데, 콘텐츠 기업들에게 투자 지원금이 많은 발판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 이번 프로그램이 어, 의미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 인 미디어 크리에이터들에게서는 아이피를 원하는 다른 국내 그리고 국외 기업들과의 매칭을 통해서 어, 협업점을 찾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가 됩니다. 또한 네트워킹 만찬의 자리를 활용하여 다른 여러 콘텐츠 기업들과 교류를 하고 협업 및 투자 기회를 만들어 가는 것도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까지 서울산업진흥원 김지진님과 이 SPP 이공이이에 대해 여러 가지 전반적인 부분을 알아봤습니다. 우리 유튜브 훈련소 콘텐츠를 만드시는 일 인 크리에이터 여러분들에게도 어, 좋은 기회가 되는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쭉 행사가 잘 진행된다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여러분 유튜브 훈련소에서 또 처음으로 보시는 우리 또 게스트라고 해야 되나? 저와 같은 유튜브 구글 Product Expert Platinum 레벨이신 우리 피키피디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유튜브 피키피디를 운영하고 있는 피키피디입니다.
아니, 우리 요번에 싱가포르 가시잖아요.
네, 맞아요.
네.
싱가포르에서 저희가 또 라이브를 같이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렇죠. 싱가포르의 어떤 분위기와 그다음 구글에서 어떤 또 정보를 주는지 그런 것들을 또 여러분들께 많이 라이브로 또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네.
또, 네, 우리 또 피키피디님은 저희 또 구글 Product Expert 중에서도 어, 계정 해킹이나 관련된 문제에 또 전문가이시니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유튜브에 또 피키피디 치시면은 여러 가지 유튜브에 관한 또 인사이트를 얻으실 수 있으니까요.
예, 기대가 됩니다.
한번 또 많이 좀 참석해 보시고요. 이번 행사 어떠세요?
아우, 저 진짜 여기 와갖고 일 인 크리에이터들에게 꼭 도움이 되는 SPP 행사이기 때문에 국제 컨텐츠 마켓이 굉장히 유명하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셀러, 바이어로 참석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나중에 콘텐츠 크리에이터가 이렇게 되시면은 이런 식으로 활동하실 수가 있고요. 유튜브 크리에이터 같은 경우에는 또 여기 와서 이렇게 행사 참석도 하고요.
좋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우리는 요번에 요렇게까지만 인사드리고요. 우리 싱가포르 가서 우리 초보 유튜버 여러분들께서 궁금한 것들, 그런 것들 또 저, 그 다음에 우리 피키피디님, 그리고 또 우리 구글 플래티넘이신 또 어비님까지 이렇게 셋이 라이브로 또 좋은 방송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기대 많이 해주세요.
<laughs> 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자, 그리고 우리 피키피디님 채널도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구독.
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자, 우리 오늘 여기까지 제가 어, 에스피피라는 곳을 처음으로 야외 촬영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서울산업진흥원에서 주관하는 이런 콘텐츠에 관한 행사들이 작은 행사부터 여러 가지 큰 행사까지 유튜버들한테는 사실 branded 콘텐츠로 활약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유튜브 훈련소는 처음부터 계속해서 실내 촬영을 고집해왔지만 앞으로도 이렇게 많은 크리에이터들이 참여해서 좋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곳이면 많이 참석해서 이런 좋은 어, 정보도 알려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화이팅!